여름 음료 대잔치 시작! 미닛메이드와 과일 음료 꿀조합 레시피를 소개합니다. 시원하고 맛있는 음료로 더위를 날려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미닛메이드 시그니처 오렌지 스물네 개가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신선한 오렌지 맛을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상쾌함이 가득한 클룹 트루코코 퓨어 코코넛워터 여섯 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일 퍼센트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맑고 깨끗한 코코넛 워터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타코 제로슈가 복숭아 아이스티 일 킬로그램. 달콤한 복숭아 풍미는 그대로, 칼로리 부담은 제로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상큼한 아이스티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돌 후룻팝 오렌지 여덟 개 세트가 삼십삼 퍼센트 할인. 상큼한 오렌지 맛을 아이스크림으로 즐겨보세요. 칠천오백 원에서 사천구백구십 원으로 가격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과일맛 가득 델몬트 드링크 삼십이 팩을 만나보세요. 오렌지, 사과, 망고, 포도 네 가지 맛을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온 가족 음료로 제격. 지금 바로 맛있는